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아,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어, 이제 일요일 또 늦은 밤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우리가 또 다음 전략을 짜는 데 있어서 현재 보고 계시는 라이브피어 코인 좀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굉장히 좀 많은 요청 있었고요. 종목 요청이 좀 있었고 굉장히 지금 최근에 급격하게 여러가지 좀 패턴들이 많이 눈에 띄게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이 라이브피어 관련돼서 우리가 현재 이 비디오 인프라 비용 절감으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코인에 대한 주가 분-, 급등이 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어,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 말쯤이죠. 오월 말쯤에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을 하면서 자, 이 그레이스케일 에이아이 섹터 편입 등에 대한 대형 호재로 인해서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이런 높은 변동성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도 굉장히 큰 폭의 조정을 받고 특이하게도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 팔월 달과 이 시월 달 또 있었던 각각의 이 꼬리들이 굉장히 좀 눈에 띄게 보이실 거예요. 이 구간 구간들마다 우리가 이 속에서 좀 특이한 부분들을 찾아서 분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현재 가격 이 팔, 팔천칠백십 원이죠. 현재 이 팔천칠백십 원까지 올라와 있는 이 가격에서 추가적인 상승으로는 어디까지 좀 볼 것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일단은 우리가 좀 먼저 이렇게 먼저 해놓고 봐야 될 필요가 있고, 그 속에서 우리가 목표치 분석이라는 걸 해볼 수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꼬리 지점까지 우리가 좀 분석을 해놔야 이 각각의 움직이는 패턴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일단은 이 만 천이백육십 원이라고 하는 자리가 굉장히 일단 첫 번째로 저항을 받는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이 구간만 되면은 특정한 어떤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일 차적으로 이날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달에 있었던 첫 번째 구간에서의 이 세력의 움직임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 이 구간에서 또 한 번 시월 달에 이 두 번째 세력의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자, 이 두 번의 움직임 이후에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 시점은 이 앞에 있었던 두 번의 시점과는 좀 다른 의미를 좀 가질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지점이었던 이 구간에서 진행이 됐던 것은 분명한 것은 매집의 흔적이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급격하게 많이 들어왔던 물량, 들어왔다가 빠져나감과 동시에 많은 물량을 재-, 다시 확보하기 위해서 이 두 번째 전략을 짜게 됩니다. 이 앞에 있었던 이 지지 구간을 단번에 무너뜨리면서 이 구간에서 많은 또 투자자들에게 위압감을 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밑꼬리로 달았다가 다시 한번 또 이 개인들에게 희망을 좀 주-, 주는 거죠. 다시 좀 빠르게 들어오라라고 하는 표시를 했다가 그대로 주가를 다시 한번 밀어버리게 되면서 이 구간부터 이제 엄청난 매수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앞에 들어왔던 물량들을 또다시 빠르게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추가적인 이 위쪽 방향을 좀 열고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많은 물량이 현재 들어온 시점부터 추세가 전환이 됐기 때문에, 자, 이제부터 우리가 목표 가격을 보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이 만 삼천 원이라고 하는 저항받는 자리, 그리고 두 번째 이 만 천이백 원이라고 하는 이 자리, 일단 첫 번째는 이 두 자리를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오다가 또다시 밀리는 구간에서 절대 털리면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드리는 거고, 추가적으로 다음 주 전략에서는 첫 번째 단계인 이 만 천 원 라인, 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거고요. 그 구간에서 어떻게 빠른 움직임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만 삼천 원까지는 단숨에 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현재 라이브파이가 가지고 있는 특성상 이 현재 에이아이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소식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 수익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시점부터는 일시적 반등이라고 하더라도 이 상승, 이 하락을 한 부분에 있어서 일시적으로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 오십 퍼센트 구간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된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지지 안착해서 추가 돌파냐, 아니면 하락 N자형으로 빠지는 이, 이런 그림이 나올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 그 중심에선 중요한 가격이 바로 이 중심 가격 오십 퍼센트 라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걸 꼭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기 때문에, 그럼 현재 구간에서부터 얼만큼 더 올라갈 수 있는 것인지 확인을 해본다라고 하면, 자, 현재 구간 현재 칠, 팔천칠백 원대죠. 팔천칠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만 삼천 원 구간까지만 본다고 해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수익이 발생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 여력이 있는데, 다만 여기서 그냥 사서 가만히만 들고 가면 오십 퍼센트 수익이 정도 목표치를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 앞에 말씀드렸던 이 만 천 원 라인도 이 하나의 과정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좀 상승 추세 구간을 그린다라고 했을 때 그냥 한 번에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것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고 또다시 만 천 원에서 재돌파해서 그 다음에 다시 가더라도 만 삼천 원을 그 다음에 갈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우리가 매매를 해서 위쪽에 만 천 원 라인 저항받는 자리에서 또 차익 실현을 할 거고요. 그 밑에 내려오는 자리, 지지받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재진입해서 그 다음에 만 삼천 원짜리까지 노-, 노리게 되면 우리가 그냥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수익률이 아니라 곱하기 세 배 정도의 수익률을 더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 말이죠.
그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우리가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게 되면 이 어쨌든 초기에 들어갔던 물량에서 수익을 내고 나온 만큼 우리가 다음 저 지지받는 자리에서 들어갈 때는 이 앞에서 샀던 물량보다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 속에서 다시금 또다시 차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까지 도달했을 때 또 수익을 실현하게 되면 그 다음 또 지지받는 라인에서 들어갈 때는 더 많은 많은 물량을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처음 초기 진입한 물량에서 그대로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에 끝날 수 있겠지만 우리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면서 이 비중 전략에 따른 전략을 하게 되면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분명한 것은 이런 겁니다. 우리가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정확하게 어떤 분석 속에서 어떤 비중 전략을 가져가느냐라고 하는 거죠. 특히나 이 앞에 있었던 이러한 특이한 패턴들이 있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부터는 충분히 이 상승 여력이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주가가 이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 현재 만약에 주가가 밀려갔다라고 했으면 벌써 이 구간에서 죽어서 내려갔어야 되는 게 분명하거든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죽어 내려갔어야 이 주가에 대한 우리가 쳐다도 안 볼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될 수가 있겠는데, 지금 이것이 아니라 위쪽으로 방향을 잡았다라는 것에 우리가 포커스를 두고 최근에 있었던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 시장이 코인 시장과 조금 다른 분위기 속에 엄청난 대시세가 나오고 있는 구간이었죠. 코인도 중간중간마다 좀 따라가는 수익률은 있었지만 점차 이 구간 차이가 좀 벌어지고 있는 차이가 나고 있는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끊임없이 올라가는 반면에 코인 시장은 약간 좀 시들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현재 미국 시장이 약간 균열이 발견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 시월 달에 있었던 이 파월 의장의 그 기준금리 발표로 인해서, 자, 그런 시점을 우리가 현재 보시게 되면 기준금리 발표와 함께 균열이 좀 발견되고 있다는 것이 지난 금요일 날도 미국 증시가 상승하는 듯 보였지만 곧바로 개장과 동시에 하락으로 내리꽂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서 반등하는 듯 싶다가도 다시금 또 밀려 내려오는 모습 속에서 어떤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느냐, 우측편에 보시면 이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인 이 미국의 이티에프 상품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에서부터 이더리움, 뭐 리플도 마찬가지고요. 여러가지 상품들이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가 하락할 때 보이는 특징, 코인 쪽에 자금이 빠르게 유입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우리가 다음번에 기회를 노릴 수 있었던 이 이유는 뭐냐면, 이 파월 의장이 발표할 때 십이월 달에 대한 부분까지도 언급을 했다라는 거예요. 시월달 기준금리는 당연스럽게 이십오 비피라고 하는 인하를 그대로 예정대로 했지만 그 속에서 십이월달 예정된 치를 발-, 얘기를 할 때, 아, 십이월달에는 확실시 또 인하를 할 것이다라는 확실치는 좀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했던 부분들 때문에 이게 투자자들에게 좀 균열을 일으킨다라는 거죠. 혹시라도 십이월 달에 기준금리 인하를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딱 이 십일월이라고 하는 한 달입니다. 이 한 달에는 분명하게 미국 증시가 조금이나마 조정을 받을 거고 그 반대로 코인 시장 쪽으로 눈길이 쏟아지면서 지금과 같이 빠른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이 십일월이라고 하는 이 삼십 일 기간 동안에 우리가 목표로 했던 위쪽에 각각의 목표치에서 우리가 충분한 수익을 계속해서 꾸준히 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연말까지 우리가 기대했던 목표치 수익에 도달할 수가 있고 연말에 다시금 이 윈도우 드레싱 효과로 미국 증시 쪽으로 또 빠르게 자금이 흘러갈 때 코인 쪽에서 또 다시 조정을 받는 구간에 우리가 좀 여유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정확하게 매수매도 타점을 좀 방송에서 잡아드리고는 있는데, 자, 문제는 다만 이 매수매도 타점을 방송에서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 대응이 늦다거나 아니면 또 온, 오히려 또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손실을 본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현재 미국 시장에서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특정 집단이 매수를 하게 되면 매수 신호가 포착이 돼야 되고 그들이 팔 때 똑같이 이 매도 신호가 포착됨으로써 그들의 움직임을 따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좀 잡아드리려고 하는 이유도 있는 건데, 어, 이게 방송에서 말씀드리다 보니까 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좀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걸 방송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직접적으로 좀 빠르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이 소통방을 좀 열어서 여러분들에게 입장을 좀 도와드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잠시 제 개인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clears throat> 공일공 육사구육 사사팔삼 번 제 개인 연락처 항상 열어놓고 있고요. 자, 이곳으로 여러분들 라이브 피어에 이 뒤에 그냥 간단하게 피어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요. 어, 문자가 여러분들에게 피어라는 문자가 한 분 한 분 제가 올 때마다 제 연락처에 좀 저장을 할 겁니다. 저장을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을 해서 빠르게 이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이게 혹시 뭐 돈이 든다거나 유료는 아닌지 걱정들 하시거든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어떤 제가 대가성 바라는 거 하나도 절대 없고요. 여러분들께 그냥 편하게 좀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제가 뭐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라고 하면 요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릴까요?
다른 것도 필요한 거 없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많이 눌러주실수록 제가 또 많은 힘이 나기도 하고 어, 또 보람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지금도 늦은 시간 라이브 방송하고 있는 와중에 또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아, 대가성도 없다고 하는데 혼자 이렇게 주말에도 일하고 고생하는 것 같은데 혼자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들 하시는데 어, 아까 보셨듯이 제가 이 코인 시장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해외 선물, 뭐 국내 선물을 할 것 없이 또 해외 주식, 국내 주식 할 것 없이 이 전반적으로 저는 멀티플레이를 좀 하고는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지금 현재 이렇게 좀 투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어, 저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은 이 손실만 좀 많이 봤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고요. 하지만 저도 이 손실도 손실이지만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었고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그래도 좀 저는 이제 수익을 잘 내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 내고 있는 현재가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하고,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뭐 배울 것도 배우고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저도 한 총 십오 년의 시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어, 하지만 제가 딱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인데요. 제가 이것저것 진짜 오래 하면서 많은 것들을 해봤더니 어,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오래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많은 분들과 함께 또 더 좋은 수익률도 금방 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좀 혼자 하시면서 외롭게 고립되시는 그런 상황들이 좀 안 만들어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제 개인 연락처도 그래서 이렇게 좀 항상 열어드리고 있는 거고 어, 언제든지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라든지 어려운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제가 뭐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런 건 뭔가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건 도움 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이어서 또 이 많은 감사하고 있는 구독자분들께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정보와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이십팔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 달러의 시대가 끝나고 있다는 말 요즘 마-, 부쩍 많이 들리시죠? 어, 사실 이 말은 반은 맞는 말입니다. 달러는 무너지는 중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나는 중이거든요.
어, 트럼프의 슬로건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그 말 뒤에는 명확한 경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무역 패권 회복, 그 핵심은 당연히 관세죠. 중국, 유럽, 심지어 한국까지 모든 수입품에 관세를 걸어 다시 달러 중심의 교역 구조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중국이 이미 CBDC, 즉 디지털 위안화를 앞세워서 자국 내 결제망을 완전히 디지털화했다는 거죠. 자, 트럼프 입장에선 이게 무서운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달러 없이도 거래가 가능하다. 미국의 입장에선 달러 패권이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트럼프 정부와 미 연준, 그리고 재무부는 이제 달러의 다음 버전을 꺼내들게 됩니다. 그게 바로 CBDC 기반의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인데요. 미국이 전 세계 모든 자본 흐름을 다시 자국 통화 안으로 묶기 위한 경제적 반격이 되는 거죠. 자, 이 디지털 달러 코인은 아직 현재 시세로 한화 일 원도 안 되는 수준이지만 미국은 이걸 달러 실질 가치인 약 천오백 원까지 끌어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의 패권을 암호화폐 위에서 다시 시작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는 당선되기 전부터 암호화폐 대통령을 자처하고 나서게 된 겁니다. 연준, 미 재무부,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 이 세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상당히 흥미로운 사실은 이 프로젝트의 CBDC, 이 디지털 코인이 이미 해외 몇몇 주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새로운 코인을 소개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기축통화가 다시 태어나는 순간, 그러니까 세계 금융의 리셋 버튼이 눌리는 순간에 지금 우리가 서 있다는 뜻입니다. 머지않아 전 세계가 이 코인을 기준으로 모든 가치와 거래를 환산하게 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오늘 들은 이 이야기가 달러의 마지막 진화였다는 걸 모두가 깨닫게 되는 거죠. 달러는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등장할 뿐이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 속에 여러분들의 코인 지갑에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할 그 새로운 기축통화의 코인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바로 아래 말이죠. 자, 다만 영상에서 좀 말씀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구육 사사팔삼 이 번호로 우리 함께 이 희망이라는 단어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가 올 때마다 확인해서 자료와 함께 이 코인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료 받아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이 자료들 좀 꼼꼼하게 좀 읽어보시고 그 밑에 나와 있는 이 현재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코인 지갑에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연말과 내년까지 좀 많은 수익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